얼마 불과 한 1년 전까지만 해도 그냥 어떻게 보면은 백수잖아요.
그쵸.
그쵸?
백수, 완전 백수였죠.
완전 백수.
네.
그러면 그 백수에서 지금 프랑스 대사관에서 어떻게 보면 업무를 주는 거잖아요. 그렇게까지 할 수 있었던 본인의 터닝 포인트가 뭐라고 생각해요?
이게 스타트업에서 공부 잘하는 친구들 다 모였는데 나 잘 모르겠네.
그러니까 재원 씨는 일반적으로 그냥 약간 머리가 그런 비상한 스타일이네요. 그냥 처음에는 욕심 없듯이 그냥 묵묵히 일하는 스타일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치밀하게 계산을 한 거야. <laughs> 그래서 창작물을 만들고 미래까지 내다본 거지, 예를 들어서.
생각 안 해봤는데 그렇게 해석될 수도 있는 것 같긴 해요.
스타트업 했을 때가 몇 살 때 했어요? 몇 살?
25, 6 때쯤부터 한 3년 정도였던 것 같아요. 25, 6.
그러면 그때 대부분 우리들의 생존 전략은 사실 내가 미대를 나왔건 내가 체대를 나왔건 사실 일단 먹고 사니즘을 해결해야 되는 게 우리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는 대한민국 청년들이 대부분 그렇거든요. 저를 포함해서.
네네.
불안하잖아. 엄마 아빠한테 나 대학 등록금비 다 줬는데 그거 조금이라도 내가 드려야지, 예를 들어서. 그러면 어떻게 해서라도 제가 생각했을 때 뭐 중소기업이라도 가던 뭐 취업을 하는 그런 생각을 저는 진짜 안 해봤는지 궁금하거든요.
사실 스타트업에서 제가 일을 하긴 했지만 제가 한 20대 초중반까지 그리고 지금까지도 하는 생각 중에 하나가 저는 정말 회사는 정말 들어가기가 싫었어요, 일단. 저는 제 걸 해야 되는 사람이라고 늘 생각을 했고, 그리고 회사를 들어가면은 결국에는 주어진 일을 계속 할 거고, 내가 원하는 창작이나 그런 것들은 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, 그래서 대학교를 이제 미대를 간 것도 디자인 쪽으로 만약에 대학을 가면은 그러니까 디자인은 어쨌든 뭔가 고객이 있고 회사가 있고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그런 삶이랑은 거리가 멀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그러니까 그래서 좀 더 내가 자율적으로 내 걸 할 수 있는 길들을 항상 좀 따라왔던 것 같아요. 물론 스타트업 같은 경우는 내가 그런 거를 더 자유롭게 하기 위해서는 더 많은 돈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했던 때였고, 그래서 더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이제 보고 좀 들어갔던 거죠.
그러면, 왜냐면 이게 좀 다를 수 있거든요. 물론 생각은 뭐 누구나가 20대 때 그럴 수 있다고 저는 봐요. 근데 만약에 우리 집이 못 살아.
네네.
예를 들어서 저같이, 예를 들어서 내가 막 저는 제가 다 해야 되는 케이스였어요.
아, 네네.
근데 하기 싫어도 어쩔 수 없이 저는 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만약에 이 영상을 보는 또 누군가도 그렇게 사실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. 야, 너 집에 혹시 돈이 있는 거 아니야?
아, 네네. 아,
너 그래서 그렇게 네가 하고 싶은 것만 하는 거 아니야? 나도 회사 들어가기 싫어. 막 그런 것도 있잖아요.
네네.
그거에 대한 생각은 어때요?
어떻게 받아들여질지는 잘 모르겠는데, 일단 집이 아주 모자르진 않았어요. 근데 동시에 제가 소비가 많지도 않아요. 그래서 제가 만약 제가 그 3년 동안 회사에 있었을 때도 이제 스타트업이다 보니까 돈을 많이 못 벌잖아요.
월급 얼마였어요?
한 2년 반 정도는 제가 80만 원 정도를 받았고, 네.
80만 원?
아, 진짜요?
네. 근데 그 80만 원도 이제 뭔가 투자를 받아서 받는 돈이 아니라 정말 그냥 그 대표님이 사업하려고 모은 돈을 거의 용돈처럼 받은 거죠. 그러니까 물품을 받고 할 수는 없으니까 대표님이 계속 돈을 꾸준히 주신 거고, 그리고 마지막에 가서야 한 6개월 정도는 이제 한 160만 원, 세후 160만 원 정도로 투자를 받았어서 겨우 조금 조금씩 받을 수 있었고요.
와.
그래서 제가 돈을 많이 벌면서 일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제 생활비를 줄이는 거를 이제 선택을 했죠.
어.
그래서 집이 엄청 부유하지도 않고 엄청 가난하지도 않고 지원을 뭐 받으려면 받을 수도 있고 안 받으려면 안 받을 수도 있고, 사실 그런 선택에서는 좀 자유로운 편이었는데도 제가 어쨌든 많은 돈을 벌질 못하니까 저는 저 스스로를 좀 깎아 나가면서 이 사회에 맞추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.
음.
부모님한테 도움을 구하기가 좀 죄송했던 것도 있던 것 같고요.
저 지금 인터뷰하면서 스타트업 월급 처음으로 받거든요, 사실. 스타트업 다닌 친구도 많아요.
네.
근데 지금 80만 원이라는 소리 듣고, 아니, 그 80만 원 받고 3년 동안은 그렇게 그걸 갈았다고?
네. 그래서 <laughs> 제가 스타트업 이제 그만두고 그 다음 해에는 제가 그냥 취업해가지고 살 생각도 했었는데 일반 회사 들어가서 그냥 살면 살아도 괜찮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됐는데, 그런 마음가짐으로 변할 수 있었던 계기도 사실은 3년 동안 작은 돈으로 생활을 하면서 살다 보니까 사람이 큰 꿈을 가지고 큰 돈을 벌면서 살지 않아도 내가 주어진 일에 열심히 집중하면서 열심히 키워나가다 보면 자기 개발을 따로 또 하고 하면서 그러면서도 살 수 있겠다는 생각이 큰 포부를 가지고 들어갔는데 오히려 그런 톱니바퀴가 되면서 조금 편해지는 삶도 사실 있잖아요.
와. 음. 음. 음.
그런 거에 또 장점을 어떻게 좀 알아버린 거죠.
그래서 뭐 그쵸. 그 사람이니까 어쩔 수 없죠.
네,
근데 왜 그냥 일반적으로 그러면 쉽게 얘기해서 이제 이런 거죠. 80 받다가 뭐 150까지 받았다며요.
네,
그럼 사실 중소기업 제가 봤을 때 그래도 성균관대 갈 정도고 뭐 미대라고 뭐 생각하는 친구도 있겠지만 그래도 뭔가 노력을 하면은 중소기업은 뭐 어디든 사실 들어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되고 그게 그 정도 되면 어디를 가더라도 지금 재원 씨 같으면 200, 250만 원 이상은 난 받는다고 생각하거든요.
네, 네, 네,
사실.
네, 아마 그랬을 것 같긴 해요.
근데 왜 그 길을 다시 가지 않고 지금 파리에 있는 거예요?
다른 꿈을 한번 키워보겠다고 한 퇴사긴 한데,
어떤 꿈이요?
그러니까 그게 어떤 방향이 정해진 건 아니지만 어쨌든 내가 이 회사에서 디자인을 하는 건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바로 퇴사하고 나서 했던 일들이 뭐 영상 주변에 이제 아는 영상 하시는 분이랑 같이 영상 작업도 해보고, 네, 혼자 3D 공부도 해보고, 그리고 뭐 제가 액세서리 브랜드도 하나 하고 있어서 브랜딩 같은 것도 해보고 이것저것 좀 많이 해봤어요.
음, 또 영상 작업 그리고. 오.
이런저런 작업들을 다 해봤는데 결국에는 마땅히 저를 정말 적극적으로 불러주는 것도 없었고, 그리고 막상 또 제가 어느 회사에 딱 들어가자니 내가 너무 좋아하는 분야도 아니고, 그러니까 그런 거에서 계속 좀 쟀던 것 같아요.
음.
내가 뭘 좋아하는지도 모르면 어디든 들어가서 조금씩 찾아봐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또 겁도 많았고, 그래서 집에서 계속 돈 안 쓰면서 그냥 부모님한테 지원을 바랄 순 없으니까 좀 허송세월을 보내고 있었죠. 아무리 혼자 뭐 자기 개발하면서 공부를 한다고 해도 그 시간으로 24시간을 잘 쓸 수는 없었으니까.
아니 근데 제가 얘기 들어보니까 그건 허송세월이 아니라 지금 액세서리 관련된 거 그리고 영상 만드는 걸 해본 거예요?
네, 네.
영상만?
3D도 하고, 네네.
3D도 하고? 그러면 이것저것 되게 퇴사를 한 다음에 본인만의 포트폴리오를 쌓기 위해서 뭐 경험들을 제가 봤을 때 많은 시도를 한 것 같은데요?
음,
그럼 그 많은 시도를 해보면서 솔직히 느낀 건 뭐가 있어요? 왜냐면 결과값은 지금 그래 내가 뭐 이것저것 다 한번 해봤는데 나는 회사랑도 아닌 것 같고 내 길을 my way 하기 위해서 이것저것 내가 해봤어. 근데 여기에서 딱히 내가 막 좋아하는 것도 모르겠고 또 그렇다고 해서 상대방이 나를 강렬히 원하지도 않아. 그러니까 이제 더 이제 붕 뜰 수는 있는데 이 경험들을 해보면서 본인이 느낀 건 뭐예요?
네네. 그때 느꼈던 거는 내가 무언가를 스스로 배우고, 그러니까 호기심이 가는 것들을 그때그때 해보고 익혀내는 거에 되게 재능이 있다라는 걸 좀 알았어요.
음,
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3D 같은 경우도 뭐 보통 학원을 가거나 어디 뭐 과외를 받거나 이런 식으로 되게 돈을 내면서 무언가를 배우는 사람들이 많잖아요. 근데 요즘에는 유튜브에 워낙에 강의들이 많다 보니까, 그리고 실제로 저희 집이 뭐 못 살진 않았다고 했지만 부모님한테 매번 부탁해서 뭐 나이도 20대 중반인데 거의 후반을 바라보고 있는데 뭐 여기 뭐 강의를 듣고 싶은데 돈을 달라고 한다던가 아니면은 또 밖에 나가서 반복 작업을 하면서 알바를 해서 돈을 번다던가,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좀 싫었거든요.
음,
그래서 최대한 효율적으로 나를 자기 개발할 수 있는 방법은 결국에 유튜브 같은 걸 보면서 연습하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했고, 그게 실제로 되게 잘 맞았어요. 그러니까 저는 어렸을 때부터 항상 학원 말고는 혼자 뭔가를 잘 못해서 저는 제가 머리도 별로 안 좋고 무언가를 공부해서 자기 개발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안 했는데, 스타트업 하면서 스타트업은 사실 매일매일이 퀘스트고 도전이거든요.
음.
예상하지 못한 일들이 오는데 그런 일들을 다 해내보고 나니까 그 다음 해 백수로 생활하면서도 제가 그런 능력들을 잘 적용해보면서 스스로 자기 개발을 해봤는데 그게 잘 됐다라는 거를 좀 검증하는 시간이 또 된 것 같기도 해요.
아, 그렇죠. 이게 저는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. 왜냐면 지금 뭐 말은 뭐 허송세월을 보냈다고 표현했지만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엄청나게 그건 돈으로도 사지 못하는 경험을 한 거죠. 왜냐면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안 거잖아요.
네,
내가 보니까 지금 재원 씨는 성장이라던가 그런 자기 개발 뭔가 스스로 배우고 거기에 대해서 뭔가 하나하나씩 step by step으로 올라갔을 때 어떻게 보면 약간 도전적인 면도 보기와는 다르게 보기에는 사실 도전적인 면은 없을 것 같거든요.
네. <laughs>
<laughs> 그런데 그런 것도 되게 좀 강한 것 같고.
음,
네. 그래서 그런 경험들이 있기 때문에 또 지금 또 과감하게 다이너 식당을 넘겨버리고 지금 다시 파리 온 거잖아요.
네.
그러면 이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또 이런 고민을 할 수도 있어요. 그러면 파리에 가서 너는 지금 뭘 하는 거야? 뭘 하고 계세요?
지금은 좀 우연한 기회로 이제 파리에서 디자인 작업하시는 분을 알게 돼서 그분과 같이 이제 팀을 하면서 디자인 작업들을 하고 있고요. 외주 같은 걸 받아서 하는 것도 있고, 최근에는 그러니까 이틀 전에 대사관에서 있는 행사가 있었는데 대사관에서도 이제 저희한테 전에 연락이 왔었어가지고 같이 작업도 하고 실제로 반응도 되게 좋아서 대사관에서 다음에 또 준비하는 행사들도 저희가 지금 맡아서 작업하고 있고, 그래서 원래는 그냥 두 명이서 일하는 작은 팀이었는데 아마 이제 명함도 만들고 해서 좀 더 이제 정말 팀으로서 약간 앞으로 일들을 계속 해나갈 예정이지 않을까 싶어요.
오. 와, 너무 멋있는데요? 얼마 불과 한 1년 전까지만 해도 그냥 어떻게 보면은 백수잖아요.
그쵸.
그쵸?
백수, 완전 백수였죠.
완전 백수.
네.
그러면 그 백수에서 지금 대사관에서, 지금 파리 대사관에서, 프랑스 대사관에서 어떻게 보면 업무를 주는 거잖아요. 예를 들어서. 그럼 그렇게까지 할 수 있었던 본인의 터닝 포인트가 뭐라고 생각해요?
사실 프랑스를 온 것 자체가 터닝 포인트일 거고, 그리고 그 터닝 포인트가 있기 위한 또 다른 터닝 포인트가 있었다고 생각하는데, 그게 제가 백수일 때 봤던 회사 면접이 좀 큰 터닝 포인트였던 것 같거든요.
왜요?
제가 그때 백수로 지내면서 결국에는 회사에 어떻게든 일단 취업을 하면서 계속 부모님한테 조금씩이지만 어쨌든 지원을 받는 게 눈치가 보여서 백수를 탈출을 어떻게든 해야겠다라고 하던 참에 친구가 그 더 뮤지엄 비지터라고 한국에서 요즘 되게 잘 나가는 패션 브랜드가 있는데 거기 공고를 보내줬어요.